현이네 집 정주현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 분당구 율동에 트레비앙을 다시 촬영을 왔는데요. 지금 이쪽은 뭐 제가 뭐 전에 올해죠. 뭐 되게 많이 분양 그 안내를 했던 그런 곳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집이 이제 백일동 쪽으로, 요쪽으로 지금 한 일 층으로 해가지고 나온 집이 있어 가지고요. 제가 또 한번 왔습니다. 뭐 이쪽 뭐 트레비앙은 뭐 제가 주구장창 뭐 설명했던 <laughs> 그런 집이어 가지고 뭐 자세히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여기는 뭐 여기가 이제 단지로 이제 조경이 돼 있고, 여기는 뭐 다 지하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뭐 주차는 되게 좋으시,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지금 여기 일 층에 나 있는 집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백일동인데, 백일동 뭐 단지 입구 쪽에 있는 집이고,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요렇게 라인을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지금 한 세 시 넘어가는 이제 해가 이제 요렇게 떠 있으니까 방향은 이제 뭐 아시겠죠? 서향 방향이고요. 여기는 이제 단지에 이제 요렇게 그 쓰레기 집화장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관리실이 있다는 게 이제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단지 쪽에 이제 도로가 있긴 있는데 여기 이제 주차는 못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사 차량이라든지 뭐 택배 차량들 이제 그렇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집이고요. 이렇게 여기 이제 공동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는 길이고, 여기 바로 요 집입니다. 여기 일 층 세대에 나와 있는 거 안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이제 주차장 쪽, 여기가 이제 단지 입구 쪽에 이제 주차장인데, 이렇게 이제 입구 쪽에 이제 있고, 여기가 이제 출구네요. 이제 여기 출구고 입구고, 그리고 저쪽이 이제 관리실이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제 공동 현관 나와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단지 이렇게 트레비앙이 이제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이 이제 지하 주차장 쪽으로 이제 들어, 바로 이제 저희 지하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백 퍼센트 들어가는 길이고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관리실이고요. 근데 여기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입구 쪽이 여기가 백일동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단지 이제 장애대 부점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계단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현관으로 들어가서 바로 이제 승강기가 있으니까 이용하기 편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실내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호 라인 이제 현관부터 제가 이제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호 라인은 뭐 우측으로 이제 신발장이 네 칸 돼 있고요. 이제 두 칸은 이제 전신 거울이고, 그리고 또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한쪽 면에 또 이제 거울 두 개짜리를 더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일간소등 스위치가 돼 있고요. 여기 정면으로 이제 중문이 삼 종 도어로 이제 슬라이딩 망입유리 돼 있고요. 여기 현관 구조는 이제 뭐 트레비앙하고 프라임일지하고 뭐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조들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 현관이 이렇게 돼 있고요. 보시면은 제가 자세히 좀 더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망음유리를 해가지고 현관이 만들어져 있고요. 중문이. 그리고 이쪽은 이제 뭐 트레비앙도 뭐 제가 예전에 뭐 분양 뭐 안내드렸던 곳인데 조금 뭐 구조들이 다 다양합니다. 여기 백일동 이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서향 방향으로 해가지고요. 거실, 주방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일체형 구조로. 그리고 이제 뒤쪽이 이제 안방이 되어 있고요. 이 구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이제 거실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이제 뭐 시스템 에어컨 만들어져 있고요. 이제 아트월드 대리석 이제 뭐 타일 같은 걸로 이제 만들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나고 바닥은 이제 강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이쪽 현관 한쪽 면도 되어 있고 이제 도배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시간이 지금 한 오후 한 세 시인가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쪽에 해가 있으니까 서향 방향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거실은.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주방인데, 주방은 약간은 좀 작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분리형으로 기역자식으로 이제 만들어진 이제 구조인데, 이제 뭐 상하부장 돼 있고요. 이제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 보조 식탁으로 이제 이렇게 지금 하부장 만들어져 있다 보시면 되고, 요게 이제 김치냉장고 이제 빌트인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돼 있습니다. 이제 가스 오븐 돼 있고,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하이라이트 상고짜리로 돼 있고, 이제 정, 강파 오븐 렌지 이렇게 돼 있다 보시는데 후드 노출 이제 돼 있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이제 자동차 빨래 건조대 하고요. 보일러 이제 일 등급으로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이제 뭐 세탁 공간으로 해가지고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 보시면 여기 이제 수납장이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은 안방이 뒤쪽에 있어요. 주방 뒤쪽으로 있어가지고 이제 앞건물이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환경 이제 뭐야 최근 view 같은 거는 좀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제 안방은 좀 큰지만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은 저쪽에 이제 뭐 화장대 놓으시면 되고, 붙박이장은 여기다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욕실 쪽 이렇게 이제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은 방 쪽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자, 여기는 이제 이 호 라인은 이제 작은 방이 이제 현관 쪽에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작은 방인데, 여기는 특징은 이제 이제 붙박이장이 하나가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구조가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 붙박이장 되어 있고, 이제 반대편으로 이제 방이 하나 또 작은 방이 다 마련되어 있는데, 작은 방은 작진 않아요. 좀 큰 편인데 뭐 책상 놓고 침대 놓으면은 딱 맞는 스타일이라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 부분, 샤워 칸막이 이제 그 샤워 부스가 이제 빠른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이제 선반, 그리고 이제 양변기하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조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뭐 트레비앙은 뭐 한 사 년 전, 이제 사 년 햇수로 사 년이죠. 뭐 한창 인기 네 동으로 해가지고 참 인기 있게 분양했던 집인데요. 여기가 이제 중앙 이제 뭐 단지 조경 그렇게 되고, 여기가 이제 주차장 입구 쪽입니다. 만들어진 집이라 보시면 되고, 뭐 단지 수가 서른여섯 개인가 그렇게 되는 단지거든요. 그 세대가. 그래가지고 지금 뭐 요 주변에도 이제 저 보이시지만 이제 또 새로운 빌라들이 하나 마련돼 있고 하니까, 여기 이제 서현동 율동 쪽으로 이제 빌라들이 한두 개씩 생기니까요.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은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뭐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한두 개씩 이제 트레비앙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율동도 지금 이제 빌라들이 조금씩 나오니까 지금 한번 분당 쪽으로 내 집 마련 하시는 분 계시면은 한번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